다음 중 집합손익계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집합손익계정에서 틀린 거는 어, 손익계정의 잔액을 당기순이익계정에 대체한다. 손익계정의 잔액은 당기순이익계정에 대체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어, 미처분 이익잉여금 또는 개인기업은 자본금, 그 다음에 법인기업은 미처분 이익잉여금, 그 미처분이 결국 전산회계에서는 이월 잉여금이 되죠. 거기에 대체한다. 그래서 이 사 번이 틀렸어요. 손익, 수익계정의 잔액을 손익계정 대변에 대체한다. 대체라는 건 보내준다 이 뜻이에요. 손익계정이라고 손익계산서하고 똑같아요. T자 계정인데 마감을 하는 거예요. 총계정 원장 마감할 때 손익 대변에 수익을 보내주고 비용 잔액을 소-, 손익계정 차변에 보내주고 수익과 비용계정 잔액을 손익계, 손익계정에 대체한 후에 잔액이 영이 된다. 수익과 비용 잔액을 보내주면 이거는 완전히 끝나버리는 거라 제로가 된다. 이거 맞아요. 일, 이, 삼은 다 맞는데 에, 사 번에 손익계정의 잔액이 바로 당기순이, 당기순손익이거든요. 당기순이익 또는 당기순손실이기 때문에 이거를 자본금 계정, 개인기업은 자본금, 법인기업은 미처분잉여금에 대체를 합니다. 보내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개인기업은 자기 자본이 느는 거고 법인기업은 주주총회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처분하지 않은 잉여금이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다음 중 유가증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기매매증권이 시장성을 상실한 경우에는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해야 된다. 이거 맞아요. 일 번. 단기매매증권이 시장성이 있는 게 단기매매증권이죠. 그 다음에 매도와 매수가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시장성이 있는 게 단기매매증권인데 시장성이 없다. 그러면 매도가능증권이에요. 근데 이거는 자, 그 매도가능증권 우리 일반전표에서 해봤죠? 이 일반전표에서 일 년 미만일 때, 자, 공오월 공일일 때 차변에 여기서 매도라고 찍으면, 어, 요거 매도라고 찍으면, 이, 영어로구나. 매도. 이 매도가 두 개가 나오죠? 이거는 장기 투자 목적인 경우에 매도 가능 증권이고, 요거 지금 단기 매매 증권 같은 경우는 이거 얼른 팔아치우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유동자산이야. 이거 백이십삼 번으로 가야 돼. 이럴 때는 단기 매매 증권이 시장성을 상실한 경우는 요 백이십삼 번으로 보내준다 이 소리예요. 물론 이제 장기간 보유할 거라는 조건이 붙으면 밑에 거로 가겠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요 두 가지만 공정가치예요. 만기보유증권은 아니에요. 만기보유증권 지우세요. 이건 살짝 지우세요. 이거는 그 공정가치는 시장가치로 요 두 개는 시장가치로 평가하는데 만기보유증권은 어차피 만기까지 보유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원금 돌려받는 거라 시장하고 상관없어요. 이거는 뭐 삼각구니까 뭐, 어, 그건데 뭐 이거는 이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단기매매증권과 매도가능증권의 미실현 부이익은 당기순이익 항목으로 처리. 틀렸죠? 단기매매증권은 당기순이익 항목이지만 매도가능증권은 기타 포괄손익 두 개로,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실, 평가이익은 기타 포괄손익 두 개로 자본항목 쪽으로 보내줬죠. 미실현손익으로. 요 매도가능증권은 기타 포괄손익 두 개로 자본항목에 들어갑니다. 만기가 확정된 채무증권으로서 상환금액이 확정되거나 확정이 가능한 채무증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와 능력이 있는 경우에는 이거 지우세요. 매도가능증권이 아니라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한다. 이렇게 고쳐야 돼요. 그래서 맞는 거는 일 번만 맞아요. 나머지는 다 틀렸어요. 요거는 요거를 지워야 맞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매도가능증권을 지워야 맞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매도가능증권이 아니라 만기보유증권이라 그래야 맞아요. 그 다음에 물가, 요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요 문제. 세무 이 급까지 이거 똑같이 나와요. 이 문제하고. 뭐 이렇게 재분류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우 기초재고 수량과 기말재고 수량이 동일하게 유지된다면 매출총이익을 가장 높게 평가하는 재고자산 방법은 어떤 걸까요? 어떤 걸까요? 선입선출법이죠. 옛날에 사온 거 단가가 싼 거, 물가가 상승한다 그러면 옛날에 사온 게 쌌을 거 아니에요. 원가가 싸니까 이익은 많이 표시하죠. 그래서 일 번이고, 이익을 적게 표시하는 거 후입선출법이고. 다음에 자료용하여 매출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이거야 뭐 기초 플러스 매입 마이너스 기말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이건 계산기로 두들겨요. 기초 오십만 원에다가 그 다음에 총매입 백오십 더해. 그러면 이백이죠? 이백에다가 매입 운임은 더해. 그러면 이백십만 원. 그 다음에 매입 할인 빼 십만 원. 그러면 이백만 원. 그 다음에 요것도 빼. 요 오십 다 빼. 이거. 그러면 얼마야? 백오십만 원 나오죠? 정답 사 번이네 뭐. 이런 건 뭐 계산기로 두들기면 돼. 기초 플러스 순매입 마이너스 기말이니까 기초상품에다가 총매입 더하고 매입 운임 더하고 매입 할인 빼고 기말재고 빼고 매입 환출 내누리 빼고 그럼 나오죠. 다음 중 무형자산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은 몇 개인가? 상표권, 저작권, 개발비, 광업권 네 개죠. 네 개. 이 번이죠. 기계장치와 토지는 유형자산이고. 다음 자료를 바탕으로 자본잉여금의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계정과목은 독립적이라고 가정한다. 자본잉여금, 주감자, 주감자, 감자차익, 그 다음에 어, 자기주식 처분이익, 주식발행 초과금 세 개죠. 세 개. 삼십, 오십, 삼십. 그러니까 백십만 원. 정답 삼 번. 이익준비금이나 사업확장적립금, 이거는 이익잉여금이에요. 그 다음에 자기주식 처분 손실, 주식할인방기 자금은 자본조정이고요.
다음의 사항을 적절히 반영한다면 수정 후 당기순이익은 얼만가? 다음 사항이 반영되기 전에 당기순이익은 칠십이다. 요거에서 자 보세요. 선급보험료 과소계상 요런 거는요 분개를 해보면 차변의 선급비용, 대변의 보험료, 보험료를 빼줘야 되는데 어? 선급보험료를 적게 빼줬다는 얘기예요. 과소계상했다는 건 적게 뺐었어. 보험료 비용을 적게 뺐으니까 비용을 적게 뺐으니까 비용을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빼야 되겠죠? 보험료 십만 원을 과소계상했으니까 어, 적게 뺐으니까 보험료를 적게 뺐으니까 이제 더 빼줘야 돼. 그러면 비용을 더 빼주면 어떻게 돼요? 보험료를 빼주는 게 더 빼주면 비용이 더 줄어들겠죠? 비용이 더 줄어들면 순이익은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플러스. 선수임대료 과대계상. 임대료를 어, 차변의 임대료, 대변의 선수임대료, 선수수익. 그래서 임대료를 더 많이 빼줬어. 그러니까 십만 원은 더 해줘야지. 여기도 플러스. 미수이자 과대계상. 그거는 이자, 어, 미수수익, 미수수익, 이자수익. 이거를 너무 많이 했어. 그럼 과대계상에서 빼줘야 되겠지? 이건 빼기. 그러면 요거 더하고 요거 빼니까 퉁치고 십만 원 더하니까 칠, 팔십만 원. 정답 삼 번이네요. 칠 번에 삼 번. 자, 그 다음에 기말의 외상매출금 삼천만 원이 되어 일 퍼센트 대손충당금을 설정하다. 그럼 요거에 삼십만 원 나와요. 공 두 개 자르면 삼십만 원인데 기초의 대충이 이십 있고 기중에 십오만 원 대손 처리했다. 충당금 십오만 원 썼겠죠? 그럼 충당금은 오만 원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이걸 알아둬야 돼요. 당기 중에 대손 처리했으면 차변의 대손충당금, 대변의 외상매출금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을 썼기 때문에 오만 원밖에 안 남았어요. 그럼 삼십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빼면 이십오만 원만 대손상각비, 대손충당금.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다음에 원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느 게 원가에 관해서 틀렸을까요? 자, 여기 판매활동 이외의 제조활동과 관리활동에서 발생하는 원가를 비제조 원가라. 제조활동 요거 지워야 맞죠. 제조활동은 빼고 나머지는 비제조 원가죠. 그래서 요거 때문에 틀렸어요. 이거는 뭐 기초에다 매입도 하고 기말 빼고, 당기총제조 원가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 제조간접비 맞고요. 직접 노무 원가, 제조간접비 합계액을 가공원가라 한다. 맞, 맞죠? 그게 사 번이 틀렸죠. 자, 보조문이다. 보조문 제조간접비를 다른 보조문에 배부하지 않고 제조부문에만 배부할 경우 직접 배부법이네요. 수선에서 절삭으로 배부되는 거. 자, 여기 지금 뭐냐면 수선 부분에서 절삭. 자, 여기 수선 부분 팔만 원 동그라미.
예, 요거 팔만 원 동그라미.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수, 수선 부분이 여기 삼십하고 이십이죠. 요거 오십 퍼센트 요거 지워. 이십 퍼센트 지워. 이거는 관계없어요. 그러면 요거 삼십하고 이십이니까 팔만 원 곱하기 오십분의 이십, 그러니까 오분의 이. 그러니까 오분의 이니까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요건 육십 퍼센트고, 그러니까 사, 팔, 이, 삼십이, 삼만 이천 원. 정답 사 번이네요. 그 다음에 다음 중 개별원가 계산 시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하는 경우 예정 배부 계산 시, 이거 별표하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설명했어요 그때. 어? 예정 배부율이 어, 놀러 갈 때 일 인당 단가가 십만 원씩 들어갈 줄 알았는데 열 명 가서 어, 백만 원 예상 잡아갖고 열 명 가면 일 인당 십만 원 들어갈 줄 알았는데 실제로 간 사람은 아홉 명이야. 그러면 아홉 명에다 십만 원 곱하면 어, 구십만 원이 돼야죠. 그러니까 실제 발생액, 배부 기준의 실제 발생액에다가 예정 배부율을 곱해야 예정 배부액 계산이 맞죠. 그래서 십일 번은 일 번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명심해 두세요. 실제 배부 기준에 곱해요. 요거 실제 발생액을 요거에다가 실제 배부 기준이라고 쓰세요. 실제 배부 기준 곱하기 예정 배부율. 절대 예정 배부율이 아, 예정 배부 기준이 아니에요. 다음은 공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공선은 공선하다 이런 말이 아니고 불합격품이에요. 정상 공선은 원가에 포함한다. 공선품은 일정 수준에 미달하는 불합격품을 말한다. 작업폐물은 공선은, 이거 틀렸죠? 작업폐물은 공선품이 아니라 이건 그냥 작업폐물은 폐물이에요. 그냥 원재료에서 빼주는 거예요. 또는 어? 제조간접비나 재공품에서 빼주거나 그 만드는 과정 중에서 폐물이 나오는 거지 공선품은 불합격품이에요. 비정상은 영업위험. 그러니까 삼 번이 틀렸어요. 다음 항목 중 부가가치세법상 공제가 가능한 매입세액에 해당하는 거, 공제가 가능한 거, 영업에 관계가 있으면 공제됩니다. 자, 세무서에서, 세무서에서 세무공무원이 직접 얘기한 겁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세무공무원한테 아, 요렇게 애매한 경우가 있을 때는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사업에 관련이 있으면 공제를 해드리고요. 사업에 관련이 없으면 공제 못 해드립니다. 그러더라고요. 사업자가 자기 사업에 사용할 목적으로 수입하는 재화의 부가가치세, 공제 가능한 매입세액. 자, 이거, 이거, 이거 공제 가능하죠. 일 번. 일 번이 답이에요. 아니, 자기가 자기 사업에 사용할 목적으로 수입하는 재화의 부가세는 공제를 해줘요. 왜냐하면 사업 목적에 관련이 있어야 공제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접대비와 이런 거는 불공제죠. 면세사업도 불공제고, 관련이 없는 것도 불공제고, 관련이 없는 게 뭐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소비하고 그러는 거죠. 다음 자료의 일반 과세자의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은 얼마인가?
어, 총매출액에서 에누리 빼고 <clears throat> 판매장려금은 빼지 마세요. 이건 돈으로 준 거니까 관계없어요. 그러면 구백팔십만 원, 야, 여기 얼마야? 아, 여기 팔, 팔백만 원이네요. 매출액에서 에누리 빼니까 팔백만 원이 매출액이야. 여기에 십 퍼센트인 팔십만 원이 매출세액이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에요. 아니, 우리나라 부가세는 십 퍼센트잖아. 그럼 요거의 십 퍼센트, 요거의 십 퍼센트니까 아, 어차피 빼나 요거 빼서 십 퍼센트 곱하나 마찬가지지 뭐. 천만 원에서 이백 빼면 팔백 나오는데 팔백이 십 퍼센트니까 팔십이죠. 자, 마지막 문제. 오늘의 수업의 마지막 문제. 다음 중 부가가치세의 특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뭘까요? 부가가치세의 담세자는 최종 소비자이며, 맞죠? 세금을 부담하는 건 최종 소비자 여러분들이에요. 납세 의무자는 부가가치세 과세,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사업자. 오케이, 맞는 얘기예요. 각 납세자의 담세력을, 담세력을 고려하지 않는 물세다. 그럼 맞아요. 물건에 관한 세금이에요. 어, 이거는 그냥 물건의 소비에 관한 소비세입니다. 우리나라 부가가치세법세는 전단계 거래공제법이 아니라요. 요 거래 요것 때문에 많이 헷갈려요. 거래를 지우시고요. 전, 전단계 세액공제라고 쓰세요. 전단계 세액공제법을 채택하고 있다. 거래공제가 아니라요. 전 단계에서 냈던 세금을 공제해주는 전단계 세액공제법이에요. 삼 번이 틀렸어요. 우리나라 부가가치세법은 소비지급 과세 원칙을 채택하고 있다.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협정을 맺어갖고 소비하는 나라에서만 부가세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지금 요 회에 어, 이론을 풀었어요. 삼 회 실전 모의고사 이론을 풀었습니다.